톱스타뉴스 오서린 기자, 추사랑이 친구 유토와 해외여행을 떠난다. 오는 9월 7일 방송되는 인어 예능 내 아이의 사생활에서는 추성훈과 야노시호의 딸 추사랑이 유토와 부모님 없이 해외여행을 떠난다. 방송에 앞서 공개된 영상에서는 11년간 함께 성장한 추사랑과 유토가 등장하고 유토는 안녕하세요 유토입니다 라고 인사한다. 이어 추사랑과 유토는 첫 해외여행을 떠나고 추사랑은 엄마, 아빠 없이 우리 둘만 여행하는데 괜찮아? 라고 묻는다. 유토는 괜찮을 거야, 익숙하거든 이라며 나한테 맡겨줘라고 답하고 추사랑은 그래라고 말한다. 이어 두 사람의 여행 모습이 담기고 유토는 추사랑의 예뻐라고 말해 추사랑과 유토의 첫 해외여행의 궁금증을 자아낸다. 내 아이의 사생활은 품안의 자식들의 생애 첫 도전을 통해 어른들은 몰랐던 아이들의 사생활을 엿볼 수 있는 예능 프로그램으로 부모가 없는 곳에서의 아이들의 기상천외한 일상이 공개될 예정이다. 방송인 도경완과 가수 장윤정 부부가 진행을 맡을 예정이며 티저를 통해 도연우, 도아영 남매와 문메이슨 사남매, 추사랑과 유토의 근황 및 일상이 공개될 것임을 예고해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추사랑은 지난 2013년 9월 처음 방송된 KBS2 파일럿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부친인 추성훈과 출연해 처음 얼굴을 알렸다. 2016년 3월 방송을 마지막으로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하차했으며 출연 당시 친구인 유토와 일상도 공개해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인어내 아이의 사생활은 9월 7일 첫 방송되며 매주 토요일 오후 8시 30분에 방송된다. 오서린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8월 26일 10 42 송고 NBSP NBSP 슴스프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